네, 오늘 젠더 혁신센터의 온라인 포럼이 정말 중요한 논의의 첫 발을 잘 뗀 것 같습니다. Ethics 연구자, 조직 전략 연구자, 데이터 사이언스 연구자, 정책 연구자 이 네 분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정말 중요한 말씀들을 해주셨는데요. 주변과 공백에 위치하게 되는 이해관계자들이 입는 유무형의 손실과 부당함을 우리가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이 공백의 문제에 ethical하게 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발걸음을 우리가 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유롭게 우리가 플로어를 개방해서 여러 연사들께서 서로의 발제를 들으시면서 더 질문하고 싶으셨던 또는 더 연결해서 논의하고 싶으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순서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이상윤 교수님께서 지금 줌으로 들어와 계신데, 예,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아, 예. 예. 예, 이상윤 교수님 발표에 대해서 여러 다른 교수님들께서 그리고 조원영 박사님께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그 여러 가지 코멘트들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하고 싶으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분께서 언급하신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니면은 발표와 관련해서 조금 더 연장해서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을 이어서 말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제 고민스러운 이슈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 차이가 없는데 차이를 두는 것과 이제 차이가 있어서 차이를 두는 것, 뭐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지, 이 두 가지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좀 대처를 해야 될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다른 분들 생각이나 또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윤 교수님 마지막에 question이 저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Fairness와 저스티스. 차이가 있는 것을 있게 대하는 것인가 아니면 있는 것을 없게 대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사실은 그 주제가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다루지 못했던 주제여서 말씀해 주셔서 저도 굉장히 공감이 되는 부분이었는데요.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이게 워낙 그 political correctness 문제 때문에 말을 꺼내는 것조차 조심스럽잖아요. 그래서 일단 개념적으로 좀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회적으로 용인하고 있는 practice를 한번 생각해 보죠.
저는 국민건강보험하고 자동차 보험을 비교해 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국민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원래부터 이제 굉장히 약하신 분들, 병이 잘 걸리시는 분도 있고 굉장히 튼튼하신 분도 있지만 그거를 고려해서 그 보험료를 책정하지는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많이 아팠다고 해서 보험료가 막 사보험하고 달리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사실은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건강권이나 아니면 그 기본적인 어떤 복지 수준에서 차원에서 모든 사람들을 동등하게 대하는 거죠. 근데 이제 자동차 보험은 또 다르죠. 자동차 보험은 실제로 물론 이제 이게 완전하게 자동차 보험 자체가 이제 미래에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를 대비한다는 그 공통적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거로 잡아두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지만 요율을 산정할 때 예를 들어서 자기가 과거에 사고를 냈는가 안 냈는가도 영향을 끼치고 사실은 그 집단별 차이의 통계적 특징들이 반영돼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것도 역시 political correctness의 문제가 되겠지만 남성 운전자 20대 남성 운전자가 20세 여성 운전자보다 사고를 더 많이 내거든요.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요율이 더 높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그다음에 뭐 직업에 대해서도 요율이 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교사분들은 그 다른 그 직업군에 비해서 사고를 좀 덜 냅니다. 그러면 교사라는 이유 때문에 요율이 달라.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차이가 있을 때 그 차이를 반영해서 차별적으로 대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 사회 자체가 이미 결국은 그 둘을 다 용인하고 있는데 결국은 그럼 뭐가 되냐면 어떤 것이 적절한 차별적 대우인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정당화 가능한 차별적 대우인가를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적으로 대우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기에 사회적으로 이런 것들은 차별이 있음에도 그걸 무시하고 그래서 국민의 기본권이나 아니면 복지 수준에서 차이가 없게 대우해야 된다고 믿는 것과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는 사실 여러 가지 이유로 차별적으로 대우할 근거가 된다고 생각하는 걸 결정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논쟁적이거든요. 이 부분을 인정 안 하고 마치 정답이 딱 있는데 그걸 갖다가 인공지능에 반영 안 했기 때문에 공정성의 문제가 생긴다는 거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문제의 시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논의를 해야 되는데 다들 이제 political correctness 때문에 이제 그냥 적당히 뭉개는 거죠. 구체적인 예를 하나 또 들면 최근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한 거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평소에 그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그 건강을 해칠 만한 것들은 제대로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억울한 거예요. 자기가 이게 정해진 요일에 따라서 엄청난 건강보험을 내는데 자기는 한 번도 병원에 가지 않으니까 그 혜택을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험공단에서 그런 분들한테 인센티브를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돌려준다든가 뭐 아니면 뭐 어떤 특혜를 준다든가 건강 진단을 갖다가 굉장히 그 자세하게 할 수 있게 이런 어떤 차별적 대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얼핏 보면 이게 맨 처음에 건강보험공단이 실시했던 건강보험의 원칙을 어긋나는 것 같지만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이유가 사회적 고려가 또 들어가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현재 건강보험이 재정적으로 엄청난 압박을 빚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중에서 뭐 전체는 다 아니겠지만 일정 부분은 우리가 구태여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아주 사소한 질병들을 너무 병원에, 왜냐하면 우리나라 건강보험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가기 때문에 생겨난 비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비용을 줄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아주 심한 병이 아닐 때는 병원에 안 갔고 스스로 자가치유를 하거나 자기 건강을 돌볼 때 일정한 인센티브가 주어지면 줄일 수 있겠다. 즉 이런 사회적 가치에 대한 고려와 공정성에 대한 고려가 또 trade-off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고려들을 explicit하게 드러내놓고 우리가 논의를 하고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합의했다를 우리 인공지능 윤리에서 제일 중요한 원칙은 투명하게 밝히는 것. 저는 여기가 시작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다들 겁내고 얘기하면 이쪽 집단한테 두들겨 맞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쪽 <laughs> 그래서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사실은 저는 문제의 본질이라고 봅니다.
예, fairness의 수학적 개념만큼이나 ethical한 정의도 최상의 단일한 것으로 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이정혜 교수님 혹시 조금 더.
저도 이 부분이 되게 좀 예민한 부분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이 부분을 얘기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20대 여성의 사고율이 남성에 비해서 높다라는 부분은 뭐 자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집단으로 묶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저 같은 사람은 전 사고를 한 번도 낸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결과적으로 이러한 대접을 받게 된다면, 네, 아, 나 낫다고요?
맞아요. 여성이 오히려. 맞아요.
만약 반대라고 한다면 그렇게 된다면 나는 사고를 낸 적이 없지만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그 집단에 대해서 내가 이렇기 때문에 이걸 피해를 본 게 아닌가, 그러니까 성별 때문에 피해를 봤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이게 PC 그 문제에서 엄청나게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개념이 인공지능 알고리즘 결과적으로 추구하는 fairness의 개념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group fairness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말씀하신 것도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우리 individual하게 다 이렇게 하기가 힘드니까 그룹으로 약간 퉁을 쳐서 이런 안에서만이라도 공정하게 간다면 이건 좋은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까 같은 그런 역사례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말 추구해야 되는 부분은 individual fairness가 돼야지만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fairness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인간 사회에서도 아직까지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여성도 여성 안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을 수 있지만 뭉쳐서 여성은 다 피해를 볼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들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세분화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인간 사회에서도 그 부분이 세분화되면 그것들을 이제 기술적으로 옮겨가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도 이런 개념 정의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하신 걸 얘기를 해야 결과적으로 우리 어떻게 세분화할 건데를 논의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자체는 이제 여성 남성 얘기만 해도 야, 너 지금 여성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걸 구분지어서 우리가 이런 논의는 또 필요하고 그 논의가 결과적으로는 어떤 집단을 대변하는 것이 아님을 좀 알고 지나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러려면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을 계속 공론화하는 자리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먼저 문제를 드러내어 보자라는 말씀이셨고 더 세분화할 필요가 있다는 데 저도 매우 공감합니다. 조원영 박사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공정이나 편향 이슈에 대해서 더 말씀드릴 거는 좀 없을 것 같고, 제가 좀 토론거리를 좀 한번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이제 오늘 그 이상욱 교수님께서 이제 실천 이슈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은 논의도 있어야 되면 결국 이제 실천의 이슈로 이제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최근 올해 소장님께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올해 저희가 신뢰성 관련된 저희 연구소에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데, 기업 간담회들을 쭉 하면은 어렵다. 신뢰성까지 우리가 기술도 완성이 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지금 유럽에서는 인공지능 규제를 막 만들어서 무슨 브뤼셀 효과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규제의 패권을 <laughs> 유럽이 이제 가져가기 위해서 인공지능 관련된 다양한 규제들을 막 선제적으로 만들어내고 있고, 이건 고위험 인공지능이야 라고 막 해요. 그리고 아까 이제 설명 가능성하고 투명성은 조금 개념은 다릅니다만, 어쨌든 설명 가능성이나 투명성에 대한 여러 가지 requirement들을 자꾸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기업들은. 그리고 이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나라의 이런 규제들이 마치 GDPR처럼 이제 브뤼셀 효과로 이게 전 세계에 파급이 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또 많이 하세요. 그리고 또 공정성 개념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의료 분야에서의 공정성과 금융 분야에서의 공정성과 다 다르거든요. 국방에서의 공정성과 이 공정의 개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도메인별로 신뢰성, 설명 가능성을 요구하는 수준, 공정성의 개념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실천의 이슈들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논의가 필요하고, 어떻게 하면은 현실에서 공정하고 현실에서 투명하고 현실에서 견고한 인공지능을 만들까에 대한 논의 같은 것들이 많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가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은 게 매우 아쉽습니다만 이 신뢰성까지 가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그리고 규제 패권에 관한 우려도 있는 상황에서 이 기술적인 대응이라고 하는 것을 결국은 현실적으로 어떻게 함으로써 이 원칙들을 구현할 것인가라는 매우 중요한 화제를 던져주셨습니다. 그러면 이혜숙 소장님께서 정리 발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하면 사실은 실천이 어려워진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센터의 입장에서 좀 더 그 scientific한 데이터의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과거의 그 헬스 문제만 보더라도 과거의 연구는 남녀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기준을 대부분 남성 또는 여성으로 한 결과를 남녀한테 적용했을 때 문제가 생긴다는 과학적인 증거들이 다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컨대 그 심장 질환 같은 거는 대부분 남성의 질환으로 생각을 해서 남성 위주로 이제 진단과 치료법이 개발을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것이 좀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영국의 바빌론 헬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건강 챗봇을 만들었는데, 영국 그 국립보건원에 이제 믿을 만한 과학적인 데이터를 갖고 만들었어요. 근데 만든 결과로 이제 똑같은 가상의 남녀가 나이도 똑같고 생활 습관이 다 똑같은 사람들이 같은 증상을 호소했을 때 이 건강 챗봇이 남성에게는 즉각 앰뷸런스를 타고 응급실로 가라 라고 이제 조언을 했는가 하면, 여성한테는 좀 기다려 보세요. 증상이 뭐 한 일주일 지나도록 나아지지 않으면 가정의를 방문하세요. 그러니까 여성의 경우는 똑같은 증상에 대해서 뭐 공황장애나 아니면 우울증 같은 것을 이제 과거에 그렇게 진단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건강 챗봇이 이제 그렇게 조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이제 생명의 위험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이제 또 나아가서는 이제 투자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이슈들이죠. 그래서 저는 데이터의 문제도 우리가 이제 통념적으로 갖고 있는 뭐 빅데이터든지 그런 데 쌓여 있는 어떤 데이터의 문제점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오히려 scientific한 데이터는 저희가 scientific한 증거들로 볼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만이라도 먼저 시작을 좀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그 이슈에 굉장히 이제 집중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지금 이제 실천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많은 이제 그 AI를 개발하는 회사들이 이제 큰 뭐 대형 회사들도 있지만 조그만 스타트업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용의 문제가 굉장히 거기에 수반되는 것 같아요. 좀 더 공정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scientific 데이터라도 잘 반영을 하려고 그러면 시간과 노력과 이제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들겠죠. 그러면 과거에는 정부의 보조가 뭐 농어촌 이런 데 이제 정부 보조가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 저는 이 시점에서는 그 공공 데이터에 대해서도 이 scientific한 어떤 발견들을 반영하는 노력이 일차적으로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스타트업들에게 정부 보조금을 그 공정한 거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스타트업들에게 일정 부분 정부 보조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큰 이제 그 거대 담론도 중요하지만 작은 문제에서 과학적인 증거가 있는 것들부터 이제 실천을 좀 하기 시작을 하면 어떨까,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제 이런 트렌드가 이미 유럽에서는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남녀의 다름으로 인해서 축적된 과학적인 데이터가 반영되지 못한 것들, 이런 거는 이제 과학의 어떤 그 평등성에서 얘기가 되고 있는 것들이고, AI에 이게 반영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하는 거를 점검할 때는 또 우리의 그 AI 상품을 수출할 때도 문제가 직결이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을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공정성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또 경제성의 문제를 또 직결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투자와 노력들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구체적인 사례로 마지막 정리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모자란 것이 매우 안타까운데 이상윤 교수님께서 던져주신 문제 중에 하나가 그 old certainties, 오래된 확실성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미래에 대한 탐색 가능성을 낮춘다라는 말씀이었고, 다른 교수님들과 그다음에 조원영 박사님께서도 trade-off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것들을 이혜숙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구체적인 사례와 더불어서 우리가 생각하고 또 해결해 나가려는 노력이 중요한 것 같다는데 우리가 의견을 모을 수 있는 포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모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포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